자, 삼십삼 번 해볼게. 자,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, 나머지가 얘. 자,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 a를 모르기 때문에 직접 나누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검산식으로 쓰면 되겠죠. 자, 검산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. 자, 몫이 사 엑스 플러스 b고 나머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니까 자, 검산식은 대표적인 항등식이죠. 전개를 했을 때 좌변과 우변의 계수가 똑같아야겠지. 자, 따라서 전개를 해보면 요렇게 하면 어, 사 에이엑스 제곱, 요렇게 하면 bx 제곱이니까 더하면 사 에이랑 b를 더해서 x제곱 요렇게 쓰면 되겠죠. 자, 일 차는 요렇게랑 요렇게 할 때 나오겠지. 따라서 전개하면 ab 플러스 팔 엑스, 그 다음 여기서 플러스 이비가 나오겠네. 뒤에다가 얘까지 계산을 해주면 얘랑 얘랑 묶어주면 ab 플러스 오 엑스 더하기 이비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는데 상수항이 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비 마이너스 구는 삼, 넘기면 b는 얼마예요? b는 육이고요. 자, 육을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. 육. 육 여기다 넣어주면은 사 에이 플러스 육이 나오는데 그게 얼마여야 돼? 자, 이여야겠죠? 자, 이게 이가 나오려면 넘기면 마이너스 사, a는 마이너스 일이네요. 자, 더해주면 답은 오.